운동 전과 운동 후 혈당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점심으로 킬로웨일 식구들과 순대곱창을 먹었더니 혈당이 높네요. 오늘은 밀당데이, kettlebell로 밀고 턱걸이로 당기는 운동을 했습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더블로 jerk를 하고 풀업을 해줍니다. 개수는 일, 이, 삼, 사, 오 사다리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jerk 하나, 턱걸이 하나, jerk 둘, 턱걸이 둘 이런 식으로 다섯 개까지 올라가면 한 라운드를 진행한 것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일, 이, 삼, 사, 오까지 올라갔으면 다시 일부터 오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일로 내려오시면 안 됩니다. 또 다른 주의사항은 안경을 끼신 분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엔 스윙을 하다가 안경이 날아가 kettlebell 스윙하는 벨에 그대로 부딪혀서 안경이 부러진 적도 있고, 지금처럼 벨을 내리다가 벨이 안경을 때려 안경다리가 부서진 적도 있습니다. 오랜 기간 운동을 하며 쌓인 제 노하우의 팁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부 음식은 뒤끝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혈당이 뭐 백구십일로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운동을 하면서도 혈당이 계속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엔 추가 주사를 꼭 주사해 주시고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추가 주사 같은 경우엔 저는 이 단위씩 단위를 추가로 주사를 해줍니다. 한 방에 너무 많은 양을 주사해버리면 혈당이 운동을 하기도 전에 뭐 어마어마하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운동을 하다 뭐 완전 저혈당에 빠져 어, 헤벌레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당뇨인이시라면 집에서 직접 조리를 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건강식입니다. 본인의 몸에 맞게끔 탄당질을 적절히 섭취해 주시고 그리고 운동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컨디션으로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외부 음식의 섭취로 몸의 컨디션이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평소보다 벨도 훨씬 무겁게 느껴지고 턱걸이도 평소보다는 확실히 힘들게 당겨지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오랜 당뇨로 어, 저만의 운동 노하우들은 많이 생겼지만 다른 당뇨인 분들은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오늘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백삼십 킬로그램 shrug 십 회와 풀업 오 회를 오 세트 진행했습니다. 요즘 들어 상체가 좀 두꺼워진 느낌이 많이 나는데 아무래도 이 shrug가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두꺼운 상체를 원하시면 shrug를 추천드립니다. 턱걸이 같은 경우엔 총 횟수를 많이 가져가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턱걸이는 하지 않지만 오늘 총 진행한 턱걸이 개수는 백 회입니다. 짧게 짧게 끊어서 총 횟수를 많이 가져가는 방식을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당뇨 환자들이 한 번에 무리해서 개수를 많이 해버리면 아무래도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나눠서 하는 걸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운동은 에이비 슬라이드 오 회와 턱걸이 오 회를 삼 세트 진행했습니다. 에이비 슬라이드 같은 경우엔 어깨, 엉덩이, 무릎이 동일선상에 있게끔 만들고 그 상태로 에이비 슬라이드만 움직여주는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마지막 운동은 십 파운드짜리 클럽벨 밀 동작을 십 회씩 오른팔과 왼팔을 진행하고 턱걸이 오 회를 삼 세트 진행했습니다. 오늘 운동은 중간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진행했습니다. 몸에 별 무리도 안 가고 크게 지치지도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계속 진행할 수 있어 당뇨인분들이 하시면 굉장히 순조롭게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운동 강도가 세다 싶으시면 무게를 낮추셔도 되고 혹은 밴드를 이용하여 턱걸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운동 후 혈당이 백이로 아주 좋은 상태로 운동을 끝냈습니다. 오늘 운동 끝!